맞춰봐, 이제 봤어?
갔어?
응.
가고 싶나 봐.
응?
간대. 손, 손, 손. 우유, 우유 주면 안 돼.
왜?
큰일 나. 뭘 왜야? 가고 싶으면 가는 거지, 쟤는.
왜 갖고 싶지?
그러게. 쟤네 가고 싶지, 민준아?
우리가 진짜 좋지.
어?
내가 이제 좋지.
너무 좋지, 민준이 있어서 아빠는.
남자 둘이 머리 길어?
누가?
남자 둘.
남자들 머리 길어?
응.
아빠 머리 길어, 짧아?
나 길어.
아빠? 아빠 길어, 머리? 짧은 거 아니야?
짧아.
짧아, 민준이 짧아, 길어?
짧아.
짧지? 거봐. 짠 한번 할까?
응. 맞아.
가자, 가자. 자, 아빠 갈 수 있어. 발 들고 먹어야 돼, 쏟을까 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어, 너무 잘 먹는다. 이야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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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어!
아버지야? 아버지야?
아니?
뭐야?
얘는 감자스틱 친구.
응?
얘는 감자스틱 친구.
응?
감자스틱 친구. 어, 네, 올라가세요. 떨어지면 위험해요. 민준이 땡겨줘, 앞으로?
네.
있어? 어?
네.
됐지? 괜찮아, 괜찮아. 손가락 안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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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우. 어우, 어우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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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마시고. 기침하자. 자, 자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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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오세요. 에이. 산타 할아버지. 좋겠다, 산타 할아버지. 산타 할아버지, 산타 할아버지. 산타 할아버지.
거기는 거울?
거울 몰라, 거기.
어이, 거기는, 어이, 거기야?
나 이거 먹어야지. 아니야, 가지마.
어, 왜?
아빠, 입이가 안 보여, 입.
유비가 안 보여? 아니야? 어, 조심해.
여기 입이가 안 보이는데?
유비가 보이지, 이제.
입이 안 보여.
이제 여기 어디야, 지금?
맞잖아.
백당 아니지. 여기는 삐, 여기는 파리바게뜨.
어디? 말해가겠지.
빵집 해봐. 빵집 해봐.
안 먹어.
안 먹어?
여기 왔다 갔다 하고 싶어.
여기 큰일 나. 경찰서 여기는. 괜찮겠어, 그래도?
어?
경찰서에서 잡아가서.
아빠, 아빠.
괜찮아.
이거, 민수씨는 엄마랑 같이 하는 거야.
그래?
어.
그럼 난 누구랑 해?
아빠.
아빠 누구랑 해, 그럼?
은지.
아빠. 이거 안 먹어?
응, 아니, 안 먹어.
그럼 이거 먹을래? 하루에?
어. 아빠. 이런 건 먹어. 안 돼.
두 손, 두 손으로.
손 먹어.
네가 먹어.
이거 먹어.
그래?
아빠 왜 빈 거?
몰라? 똑바로 먹어. 장난치지 말고, 장난치면 안 돼요? 일어나. 어? 너, 너, 혼날래? 누가 그렇게 세게 해?
말랑말랑.
아, 너 혼나야겠구나. 경찰 부를 거야. 안 되겠다. 너 잡아가라고 경찰 아저씨한테.
안 돼.
그래도 괜찮지? 메롱, 메롱. 메롱, 메롱.
안
아, 잡아가라 그러지 않고.
반대로.
메롱, 메롱. 손 들어, 손 들어. 손 놔, 손 놔, 손 놔.
같이 하고 있다.
뭘 같이 해. 정, 좀 갖고. 하지마, 지지! 메롱, 메롱.
멍멍.
놔봐. 봐봐. 잠깐만, 아이. 자, 여기 있다. 아이, 아이, 봐. 아들. 아들. 아, 거기 있지, 안 돼.
빨랑.
이때는 안, 이때도 안 됐어.
됐다.
혼나? 따라와. 아. 따라와. 아이.
가방에서 안 나와.
어?
아빠 안 나와.
너 먹는다고 했잖아. 너 먹는다고 사고 하나도 안 먹으면 어떡해.
발 내려.
엄마. 자, 이거 안 먹어.
뭐 먹을 거야?
아빠 자전거.
어?
아빠 자전거 타고 싶어.
우치러 갔잖아, 아까야.
그럼 아빠 자전거 타고 어디 갈 거야?
집에.
아니야. 집에 가서 어디, 어디 갈 거야?
기침하잖아.
집에 가서 어디 갈 거야? 집에 가서 뭐 할 거야? 키 크고 어디 갈 거야?
응?
키 크고 어디 갈 거야?
너 놓고 나 혼자 놀러 갈 거야.
어? 나?
나 혼자, 나 혼자 사자 보러 갈 거야. 너 말 안 들었잖아.
응.
말 잘 들었어? 말 잘 들었어? 같이 갈까? 사자 보러? 삐졌어?
응.
삐졌어?
응.
미안해. 같이 갈까? 사자 보러 같이 갈까?
아니야.
그럼 누구랑 갈 거야?
엄마랑.
아, 아빠가 운전한 거야? 아이고,
네.
미안해. 삐끼지 마, 미안해. 일어나. 아빠 미안해.
응. 응.
이거 먹을 사람?
아.
가면서 먹을 사람?
응. 공공 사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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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공.
근데 우유 먹어, 안 먹어, 너? 어?
이렇게 해봐, 이렇게. 왜, 왜,
또 있어?
어, 여기 있어. 얘 있어? 이렇게 말라봐.
그거 해.
있어?
뭐 생겼다.
봐봐.
하고. 괜찮아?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있어? 오, 멋있다. 우유 먹어, 안 먹어?
안 먹어. 그런데 이거랑 뭐예요?
만지지 마세요, 지지예요, 아빠도.
그런데 이거랑 뭐예요?
이거요? 벽에다가 모양 낸 거예요.
아빠, 아빠 거도, 아빠 거도.
어. 아빠 거 어딨어?
어?
뭐가 아빠 거야?
이거.
뭐?
이거는 아빠 거.
이거 저쪽에 있어. 따로 줄게, 이따가.
어디가?
집에 가서.
어.
손 빼. 아, 지지. 어. 어허.
심하잖아, 엄마가. 그러니까. 뭐? 경찰서 누를 거야. 잡아가라고, 경찰 잡아가라고. 너 말 안 들어서 잡아가라고, 경찰서 잡아가라고 한 거야. 저 우리 주사 먹어, 안 먹어? 감기 조심이야. 줄게, 아빠가. 앉아봐. 감기 조심. 빨대로 먹을 거야.
안 먹을래.
이거 빨대로 먹으면 그냥 먹을 거야. 이거 그냥 어떻게 먹을 거야? 어떻게 먹을 거야?
빨대로.
빨대로? 앉아. 빨대 없잖아.
오빠, 빨대로 되는데?
잘 앉아, 똑바로. 앉아봐. 알아서 한번 해볼 때 똑바로 앉아, 일단.
빨대로 이거 빨대 하고 싶다.
네가 하지 않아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.
말 들을 거야.
누르면서 얘기해.
말 들을 거예요. 응.
먹어봐.
내가 할게.
빨대 들어가서 그래. 아니면 속 들어가면 못, 못 빼. 속 들어가면. 맛있어? 빼고 그냥 먹자. 빼고 그냥 먹자. 그냥 먹을 수 있잖아.
어.
어, 힘들어. 이게 들고 먹어. 잘 들어, 들어. 잘 들고 먹어. 두 손을 잘 들고, 잘 들고. 두 손을 잘 들어. 아빠 힘줄 테니까. 네가 잘 들어야 아빠가 손을 치우지. 은준아, 똑바로, 똑바로 들고 먹어. 잘, 잘, 잘 들어. 네가 들고. 네가 들고 먹어. 어허. 안 돼. 한 장난치지 마. 혼나 아빠한테 진짜 이놈 할 거야. 너 먹어. 너랑 안 나와, 이제 앞으로. 이놈 할 거야.
왜?
말 안 들으니까.
왜?
말 안 듣잖아.
왜?
말 안 들었잖아.
왜?
왜 안 들었어?
왜?
네가 말 안 들었잖아.
왜?
모르지. 네가 알지.
왜?
네가 말 안 들었잖아.
왜?
빠. 빵빵빵. <laughs> 웃지 마라. 혼난다. 너 지금 빵. 혼난다 이러고. 빵빵빵. 잘 먹어라. 혼나기 전에. 또. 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 내 빵을 하나로 착. <laughs> 착착착. 까불지 마라. 엄마 잘, 빵 잘 먹어라. 찌른다 이걸 빵으로. <laughs> 뭐 착착착착착착착. <laughs> 까불지 마라. 잘 먹어라. <laughs> 잘 먹어. 착. <laughs> 착착착착착착.
짝짝짝짝. 알았어, 쏟아, 쏟아, 쏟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응, 알아요.
아, 우리 묻었다. 잠깐만. 짝짝짝짝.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있어, 없어? 해봐. 있어, 있네, 있네. 다 해봐. 먹어, 이제. 먹어. 어, 숟가락. 됐어. 가. 가봐, 가봐, 가봐.
그런데 이거는 뭐예요?
벽지.
어떤 목집이야?
모양낸 거.
어? 모양은 그거 뭐예요? 하나 만져볼래.
모양이야? 만져봐.
응.
차가워?
아니?
야,
그런데 이건 뭐지?
만지지 마. 진짜. 아, 안 돼. 떡하지 마. 꺼내지 마.
어, 차고, 저, 아빠.
어?
어, 집에, 아빠, 우리 집에서, 우리 집에서 타고 맞지?
어? 뭐?
우리 집에서 타고 맞지?
어?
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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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,
서구? 서구? 서구.
타고, 타고.
이게 무슨 말이야? 서구가 뭐야?
아니, 아니, 집에는 거 타고.
사고? 서구?
아니, 타고.
<laughs> 아빠는 티비는 안 봐서 모르겠어.
타고, 타고, 어.
서구, 서구? 서구? 아, 서구. 서구. 아, <laughs> 몰랐잖아.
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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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.
서구, 서구. 아, 머리 좀 푼다.
타고.
서구.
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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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,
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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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구.
타고,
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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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구.
치치, 해봐.
찌찌, 찌찌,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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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
뽀뽀해봐. 맥주 해봐.
맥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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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스.
똥집 해봐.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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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오케이?
우유 해봐.
안 해.
우유.
이제 안녕하자.
아, 크래커.
안녕해.
안녕.
안녕. 또 만나.